내가 돌아왔다.
그브가 뭘 먼저 먹으려나? 아, 아프다. 형 미안 미안, 잘못했다. 아, 간다 간다 간다. 도와줘. 가셈. 아, 그냥 가도 되는데. 그분 어디 갔대 그러면? 이렇게 되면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거를 그분 레드 갔나 보네요. 이렇게 시작하면 나쁘진 않죠. 그거 오는 시간이 있을 거니까 나쁘지 않은 스타트라고 생각합니다 전. 이쁘죠? 스킨. 이 반짝반짝. 겁나 세 보이지만 겁나 약하다는 거. 그걸 조심해야 돼요. 저기 들어왔죠 이거. 레드 먹고 바로 들어왔어요. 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. 나 없어. 나 Q도 없어. Q도 없어. Q도 없어. 난 몰라. 니가 알아서 해. 너희 알아서 하세요. 난 모름. 많이 돌아왔네. 이거 먹으면 삼네. 아, 이거 안 맞췄어? 들어갈게요. 나이스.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았습니다. 라인도 못 밀고 갖고 놔두고 갈게요 그냥. 이건 주고. 일단 그브가 못 크는 게 나아서 여기까지 먹고 그브 정글 털었고 top으로 한번 올라가 줄게요. 피라도 좀 깎아줍시다. 아, 미안. My mistake. 갱에 대한 압박은 좀 받겠죠? 어차피 그냥 가지는 않을 거라서. 그브 bottom. 일단 어쩔 수 없어요. 죽었으니까. 일단 제가 할 걸 해야 되는데 얘는 왜 그냥 들어가. 안 들어가면 사는데. 상당히 안 좋은 플레이죠, 저게. 이거 다 안 먹습니다. 이거 다 먹으면 안 돼요. 괜찮아요. 평 하나 사고. 예, 꼭 삽시다. 요정의 부족. 이거 먹고 bottom 갱 한번 찔러줄게요. 이거 조심, 조심. 그브 여기.
가줍시다 이렇게. 왜 뭐해? 맞아 그거? 형? 아닌 것 같은데. 핑어박으로 오겠죠. 오케이, 천천히 빠집시다. 그거 피 없으니까. 어, 죽었니 너? 왜, 왜 이래요? 오케이. 그럼 저기 있고. bottom에 궁을 한번 써주고 싶은데 일단 요걸 찍읍시다. 먼저 요걸 찍을게요. 이렇게 좀 무리해.
뭐, 뭐였지?
죽였죠? 이거 먹고 여기 피, 와드 있어요. 치우고 사일이 없으니까 무리 안 할게요. 무리 안 하고 top 쪽으로 갈게요. top 쪽에서 전령각을 한번. 어, 잠깐만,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얘들 먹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사일이 이제 일단 이쪽에서 어디로 온지 무빙 봐야 돼요. 끝까지. 풀 있으니까 빠질 수는 있고 안전하게 저거 아래 끝까지 먹고 집을 갑시다. 자, 확실하게 이기는 게임으로 갑니다. 일단 이걸로 강인함이 어느 정도 좀 돼요. 그래서 이제 신발은 닌탑으로 가겠습니다. 핑화는 꼭 하나씩 사주고 갑시다. 그브가 어디 있을라나? 이건 가줍시다. 그브 여기. 일단 미드 한번 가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?
아, 이거 이거 와드야. 큰일 났다 이거. 아, 이거 줘야 돼? 줍시다. 안 봐주니까 이렇게 되죠. 저 와드였나 보네요, 핑와. 아, 주기는 싫지만 쿨하게 내주고 일단 사일이 집에 안 갔어요. 치아 먹으면서 사일 한번 봐줄게요. 안, 안 가? 예? 닌 복수다 임마. 아씨. 밀어줍시다 이거 한 번 더. 좋았죠? 이거 있어? 이거는 요렇게 더블 꺼주고 여기까지 먹읍시다. 이 빨간 렌즈 있을 때 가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가줍시다. 피라도 한번 빼줄게요. 이렇게 한번 찍어주고 이쪽으로 왔을 것 같은데. 어어어 뭔데 이거 뭔데? 오씨 오씨 오씨. 템은 리안드리로 갑시다. 리안드리가 이거 어 이거 가고 핑 하나 사고 항상 핑 하나 사고. 아우 멍청아. 막아야 되는데 이거 부서지겠다.
준비 발사!
잡죠. 잡았다 이거. 풀 썼죠. 풀 뺏고. 야, 하지마. 아이 진짜. 야, 아이 선 넘네 저거 진짜.
어? 어?
여기서 집 가자. 여기서 집 가는 게 안전합니다. 블루 먹고 게임 다 넘어왔죠 이거. 상당히 쉽습니다 게임. 핑와를 조금 깊숙하게 박아줄게요.
어?
그렇게 깊숙하진 않지만. 일로 와봐. 여기 있는데. 일로 와보지. 아하. 어! 와, 이 녀석 이거 상당한 실력자인데?
어?
나의 플레이를 예상해버리네. 야, 그건 줘야. 이씨, 진짜 이거. 됐어. 있고.
내가 보인다고?
안돼 임마. 샤코 뭐 샤코 이런 걸 하고 있어. 그러니까 지지 게임을. 그래, 안돼 나한테. 이겼죠? 게임 되게 쉽죠? 간다 핑 찍어줍시다. 호박 고구마로 돼 있나? 이 제목이? 자, 이거 녹색이에요. 호박 아니에요. 이거 수박입니다. 리안들이 나왔죠. 이십 분 바로 쌉 가능. 내 평화가 저기 있네. 이거 좀 같이 먹어줘야 되는데? 아, 이거 줘야 돼? 줍시다. 안 오면 또 뺏긴다고. 내가 이걸 혼자 어떻게 먹어.
뭔 소리야?
그거 얘 먹어주고 미드 풀어줍시다. mana가 없으니까 이거 착실하게 먹고. 어?
뭐, 뭐였지?
뭐냐? 아하, 나오세요. 뒤로 오세요. 뒤로 형님. 그래. 아, 저거 안 맞았어 이게? 쌀 나갔나? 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붐. 아, 이거 아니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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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렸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자, 블루까지 먹고 갑시다. 제 블루 마세요. 내 겁니다. 가라. 내 거다 이씨.
자, 이렇게 아무무 갑니다. 요즘 메타에 아무무 안 쓸만합니다. 전혀. 쓸만하면 나오겠죠? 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. 그래도 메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디 가도 일 인분은 정도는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챔프적인 챔프. 딜 괜찮죠? 딜 그래도 적들보다는 다 많죠? 딜, 회복, 회복력 좋고 받은 피해량 좋고 좋습니다. 좋습니다.